네, 아담한공작소 오늘도 문을 열었습니다. 르도구요.
해뜩.
빈치입니다.
저희가 벌써 일흔네 번째입니다.
자, 네.
칠십사.
와.
거의 백 편에 가까운 영화를 봤는데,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화는 BTS Yet to Come의 콘서트를 영화로 만든 한 편을 또,
저희가 세 번째 실황 라이브를 다룬 작품이라고.
와.
맞아요.
음.
그 열기를 또 한 번 느껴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월드스타 BTS를 이제 방구석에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laughs> 그럼, 그럼 진짜 방구석이고 이불 밑에서 볼 수 너무
진짜 방구석이잖아.
음.
좋았고, 또 한스 짐머랑 저희가 Made in America를 봤었죠.
아하. 했었지. 음.
근데 이제 그걸 보다가 이제 제가 아는 노래가 나오는 콘서트를 보니까 반가웠습니다.
아.
즐길 수 있었어요.
음.
음.
음. 방방 뛰었나 혹시? 층간소음 같은.
이불 속에서 손으로 이렇게 예,
아, 그래?
내적 댄스?
음.
내적으로.
음. 우린 그런 꾸물렁거리는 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아, 좀 귀찮아가지고 일어서기. 그래서 추워요, 집이.
그리고 또 르도 오랜만에 웃음 버튼 또 이렇게 바짝 다가갑니다, 저희가.
아, 웃기네. 아, 솔직히 그,
바짝 다가갑니다. 네?
그 웃음 버튼은 그거 저희 뭐 할 때였죠?
네.
예?
아, 모차르트 할 때였나?
뭐, 뭐였지?
근데 진짜, 나 진짜 못 참고 웃은 적이 너무
뭐 많았어, 근데.
그거 제일 터졌지,
많아가지고.
그럼.
그거.
자.
그때는 폐가 아팠어요. 너무 웃겨서.
네, 불과 삼 주 전입니다.
혜택은요?
뭐 나야 뭐 내 동생들이니까. 음.
씨, 이거 욕먹어, 진짜로. <laughs> 아, 진짜 동생들이긴 하지.
아니 뭐 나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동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치.
동생이죠.
내가 뭐 형이나 오빠라고 할 수 없는 것처럼.
그럼, 그럼.
우리 또 동생 일곱 명이 이렇게 고군분투해서 국위선양하고.
뭐 일곱 난쟁이야, 동생이고.
<laughs> 예?
네? 네?
저는 여기서 빠지겠습니다.
뭐라고요? <laughs>
아니, 일곱 명. 일곱 명 맞죠?
예, 일곱 명, 일곱
음.
우주 대스타.
명이고 일곱 명의 조합이야말로 너무나 아름다운 그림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지금 뭐 이미 진이 내년에 저녁이에요.
어.
우리 진이가.
오,
벌써 그렇게
어, 내년 저녁이야.
벌써?
됐어요.
내년 여름에. 그리고 지금 이제 네 명이 또 입대를 앞두고 있고,
그쵸.
음.
우리 동생들이 있고, 또 슈취타 하던 우리 슈가가 또 군대 갔어요.
슈취타.
어, 슈취타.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뭐 제가 이런 근황들, 동생들의 낱낱한 근황들을 제가 다 파악하고 있고, 언제나 물심양면
어, 아미신가 봐요.
친하신가 봐요.
음.
제가 아미들과 친합니다.
아.
아, 어, 저도요. <laughs> 주변이 다 아미라.
아미는 아니지만
감히 내가 아미라고, 음.
에.
아미랑 친하다.
그리고 또 내가 감히 아미라고 하는 건 실제 아미분들한테 또 굉장히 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음.
그치.
예?
네?
그래서 아미들과 친한 제가 해뜨기가 오늘 진심으로
음. 네.
음.
팬심으로 우리 태영이 외의 친구들, 동생들 제가 다 응원합니다.
네. 킹받네, 태영이.
자,
아, 저도 아이돌 콘서트를 사실 가본 적이 별로 없어서 최신, 최근 아이돌을 하나.
최신이요?
최신 아이돌.
아니, 그러니까
가요 톱텐인가요?
<laughs> 언니 동방신기에서
무슨,
아, 이렇게 아이돌의 콘서트를 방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게 솔직히 많이 발전했다라고 생각을 했고, 옛날에는 씨디를
멈춰가지고. 음, 너무 좋아.
예?
샀었어야 됐어요.
네, 어.
그 앨범을 사야지 그 콘서트 영상을 서비스로 이제 얹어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방에서 그냥 이 콘텐츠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팬들에게 너무 좋은 시대가 왔다, 사회가
오.
이야,
됐다 생각이 들었고, 제가 이 영화 또 극장에서 또 포디로, 포디엑스로 또 개봉을 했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그 후기를 봤는데 그 멤버들 숨소리까지 극장에서 들리는 게 정말 자기가 콘서트 안에 있는 것 같았다, 이런 후기가 되게
진짜?
들숨 날숨.
많더라고.
오.
음.
음,
그래서 팬들에게 정말 큰 선물 같은 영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본인에게 선물이 아니었나?
아, 저도 너무 즐겼죠. 방탄소년단 노래 좋은 게 많으니까
음.
아하, 피 나가네.
들으면서 아,
공격 쩐다.
빠져나가.
<laughs> 아,
진짜
아하.
긴장해야 돼, 이거. 비티에스다.
이렇게 방탄소년단 명곡이 많다 이런 걸 느낀
좋습니다. 어? 저는 감히 좀 다른 의견을 얹겠습니다.
명곡.
모든 곡이 명곡이다.
다 아시나요?
아, 어,
어?
곡 잘 아시나요? 모든 곡을?
뭐 어떻게 댄스를 한번 가야 되나?
아, <laughs> 보고 싶지 않아요.
저는 기본으로 댄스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춤 사이 덩실덩실이 있어요, 제가.
아, 괜찮아요. 정말 괜찮습니다. <laughs>
우리 또 홍대니까 우리 또 시원하게.
아, <laughs>
아, 그럼요.
그럼 그럼.
그럼요.
음,
그래서 좋았다. 재밌었다. 뭔가 엔돌핀이 확 솟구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좋다. 음, 음.
저희가 또 방탄소년단이 모두 있어야 멋있는 그림이 나오지만 또 한 명 한 명 개개인의 매력이 또 출중한 그런 그룹이잖아요.
그럼요.
저희가 오늘 우리 세 명의 최애를 한 명씩 꼽아서 말을 해봅시다.
말해 뭐해. 경건해지는 시간이네.
경
감히 말을 <laughs> 올리기도 좀 어렵네요.
감히 내 입에 담아도 되나?
진짜 좀 누추한 곳에 올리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 주둥이가요?
<laughs> 저는 요즘 핫한 정국 씨.
아, 핫하죠. 솔로 앨범 또 아주 핫했죠.
네, 노래 빠졌어요, 요즘.
우리 막내.
막내 황막 황막
황금막내죠, 황금막내. 아세요? 황금막내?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왠 줄 아세요?
어?
왜 황금막내인 줄 아세요?
모를 것 같은데?
황금 돼지띠?
예?
뭐든지 잘해서 황금막내.
르도는 나보다 어른임이 분명하다.
<laughs> 죄송. 돼지, 황금 돼지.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예, 진짜 감히 정국이에게 저런 말을.
심지어 태몽도 황금이었대요. 비가 내렸는데 땅에 닿는 곳마다 그게 황금으로 변했대요. 태몽 있어요?
음.
나도 사슴이, 어 진짜로, 어
네?
사슴이요?
사슴 사슴 사슴이 어머니 품에 뛰어들었다고.
오.
사슴.
어 진짜로 리얼입니다.
사슴의 뜻?
멋있네요.
오.
음, 음.
멋져요.
꽃사슴이.
아무튼. 아, 뭘 들은 거죠?
꽃사슴?
진짜야, 진짜 이건 진짜.
꽃사슴이요?
음, 그 눈망울 이렇게 동글동글한 꽃사슴이 어머니 품으로.
아, 꽃사슴 알겠습니다.
아, 예, 꽃득시.
리얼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꽃득, 꽃득시. 꽃.
발음 좀 똑바로 해주세요. <laughs> 또 난잡한 방송 만들지 말고. 물론 우리 우리 수준이지만 어, 친구들이 어른이 돼서 돌아왔네.
아, 그럼요.
<laughs>
꽃듯이.
예?
예.
<laughs> 제발.
꽃, 꽃듯이.
플라워 득.
플라워 뜻. 오케이. 뜻, 뜻.
음, 플라워 득.
애플.
아무튼
와, 황금 태몽. 흥미롭습니다.
정말 다 잘해서 노래, 춤 이런 거 다 잘해서 올라운더 아이돌 대표격으로 불린대요.
오.
아 그럼.
어, 어, 춤을 이번에 나온 것도 봤는데 Standing Next to You 그거 영상 봤는데 춤을 그렇게 격하게 추는데 라이브도 너무 안정적.
어. 의심할 여지가 없어.
음.
진짜 월드스타.
실력파.
음.
끝이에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우리 정국이 얘기할 게 이거밖에 없다고?
요즘 솔로곡 해외에서 인기 너무 많은데
아, 쓰리디 노래 좋아요.
맞아 맞아.
쓰리디 릴스를 며칠 전에 봤는데 해외 팬들이 딱
며칠 전에? 지금 하루에 몇 번을 봐도 부족한데.
<laughs> 죄송합니다.
이러니까 지금 정국에 대한 팬심 있다고 말할 수 있어?
아, 그러니까 멤버들 다 돌아봐야 되니까.
아, 그럼.
그럼 정국만 볼 수 없잖아요.
없는 시간 쪼개서라도 하루에 다 만나야지.
죄송합니다. 열심히 보겠습니다, 앞으로.
음.
아무튼 봤는데 가사가 해외 여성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고 하더라고요. 너만 준비된다면, 약간 너만 괜찮다면 이런 여성관에 반한 해외 팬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인성까지 갖춘 월드스타.
인정.
어, 인성까지.
정국이니까. 음.
그럼요.
노래도 잘해요. 메인 보컬이잖아요, BTS.
아, 메인 보컬이지.
그럼요.
응.
어, 메인 보컬이지. 아, 공연 중에도 이렇게 확실히 가장 노래에 가져가는 어 많더라고.
어.
진짜 안정적이야.
특히 사비를 사비를 잡고 가는 게
음역대가 진짜 높이까지
쌉이야?
사비 사비.
올라가던데 깜짝 놀랐어.
네.
어.
아, 음역대가 좀 다양하더라고 진짜.
오.
춤도 너무 잘 춰. 또 저렇게 추지?
자, 정국이 받고 태형이 갑니다.
아, 대구의 자랑.
우리 구십오 년생 대구.
V.
대구의 자랑입니다.
음.
V.
우리 태형이 같은 경우는 구십오 년생입니다. 굉장히 또 한창 창창할 때고 나랑 한 열 살 정도 차이 나네.
에?
어, 그럼.
어, 여러분 획득의 나이를 맞추신 분께 소정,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오빠 어리다. 오빠 생각보다 어리다.
왜 저를 몇 살로? <laughs> 자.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자랑을 하기에는 사실 끝도 없어.
그니까 어려워.
그니까.
그래서 최근에 가장 인상 깊게 본 영상은 스모크 챌린지. 아, 나는 진짜
아, 춤 너무 잘 추더라.
진 했었어?
나는 태형이 잠깐 의심했잖아.
뭐를?
어, 이 친구 흡연하나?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그 그냥 나는 이거를
아, 너무 흡수됐어? 그 곡에?
아, 대박.
들고 들고 흔드는 줄 알았어, 손에.
아, 아, 그 정도야.
어, 한 개비 들고 이렇게 허우적거리는 줄 알았거든.
아하.
그 정, 그러니까 그 정도로 너무 춤선이 살아있어서 너무 좋았고, 우리 태형이로 말하면 일본에서 차트 백삼십오 주째 일 위, 역대 최장.
허무적이요?
백삼십오 주?
어, 백삼십오 주 감히.
와.
뭐로?
응? 그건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그걸로, <laughs> 아니, 뭐.
일본의 인기 아이돌 랭킹 사이트 네한이란 곳이 있대.
내한? 오,
어.
아, 네한 케이팝 남성 아이돌 투표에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신기하다.
어.
음.
백삼십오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을 자체 경신 중이야. 자기 본인과 싸우는 친구가 이미 경쟁자가 없어서.
아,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기로 유명한 중국에서 가장 많은 팬덤 BTS 멤버 중에 일 위.
오,
아, 진짜.
이게 가장 유의미하지.
오. 난 지민인 줄 알았어.
왜?
아, 물론 뭐 모든 멤버가 다, 어?
아, 그럴 수 있지.
약간 근데 그 차이가, 차이가 미묘하겠지, 그 차이가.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지.
아, 물론 다른 멤버들도 훌륭하지만, 그리고 이 친구가 제가 일일이 말하기 입이 아픈데 성격이 너무 다정다감하고 모두에게
음.
어, 어, 어.
친절하다. 그리고 잘 가서 앵기는 스타일. 그 얼굴에 앵긴다고 생각해봐.
거부할 수 없죠.
미치지.
뭐 미친놈이라고?
음.
미치죠. 미치죠, 사람들이.
자, 자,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공격.
음, 어린아이들,
애기들.
어.
그치. 이미 이 태형이에 대해서, 우리 태형이에 대해서는 더 이상 뭐 내가 어떤 <laughs> 어떤 미사여구, 칭찬 가져다 쓰는 거는 뭐 더 이상.
음. 우리 태형이. 아, 진짜 킹받.
음.
입 아프죠?
그럼에도 다소 아쉬운 점, 그래서 신은 모든 것을 주지 않았구나라고 한다면 다소 편식을 하는 편이다.
아, 편식.
뭐 요런 것, <laughs>
어. 어, 진짜.
이런 것들을 제가 알고 있어요.
어지간히 없구나, 단점이.
정말로.
아, 뭘 그렇게 안
뭘 싫어하심?
아, 좋아하는 음식을 말해야지.
드신답니까?
어, 싫어하는 거 말고 꼬막 비빔밥.
아, 뭘 좋아하시나요?
요건 유명하대.
어.
<gasps>
좋아하는 걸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맛있겠다.
어, 어. 막국수, 자장면, 햄버거, 탄산음료 뭐 이런
음.
자장면.
것도.
자장면.
자장면. 음. <laughs> 아메리카노를 쓰다가 못 먹는데 이것도 귀여워요.
어, 귀엽네.
술도 못 드시는 걸로 아는데.
그래서 딸기 주스를 무척 좋아한다고.
아, 요새 또
<gasps>
저는 앞으로 딸기 주스 함께 하겠습니다.
설향이 철이잖아요.
하지 마세요.
예?
<laughs>
그 나는 하지 말아야 될 것만 이렇게 여기서. <laughs> 자, 그래서 멤버들 사이에서는 또 요리를 못하는 멤버라고.
오.
그러니까 이게 신이 모든 걸 주진 않았지 않나. 아니 혹은 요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아쉽네. 음.
형들에게 기회를 양보하는 거야.
아, 대인배.
아.
자, 이렇게 봅니다.
마음이 넓다, 진짜.
약간 음식도 약간 그런 쪽 아닌가 싶은데. 요 정도 우리 태영이
어, 저는 누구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슈가.
어?
군대에서.
아, 군대 가 있는 대구의 자랑.
대구의 자랑.
두 번째 자랑. 아, 공동 일 위의 자랑.
공동 자랑! 공동, 오케이, 공동 일 위.
공동 일 위. 대구의 자랑.
대구의 자랑이죠.
네, 대구의 자랑. 또
네.
여러분 빈치도 저희 대구에,
슈가를 준비를 했어요. 그럼요.
그냥 사랑입니다.
빈치 대구의 딸.
예, 자랑까지는 아니고
대구의 딸.
그냥 랑, 랑입니다, 랑.
아직은 대구에, 예, 아직은 대구에, 예,
<laughs> 대구에.
대구의
아직은 대구에.
대구에.
어, 슈가는 지금 군대 사회복무요원으로 있고 이천이십오 년에 일단 제대를 합니다. 아직 좀 시간이 남았죠?
음.
제가 슈가를 꼽은 이유는 유퀴즈의 BTS 특집을 한번 한 적이 있잖아요.
아, 그렇지.
어.
더 해야 돼 사실.
이거 이름 말하면 안 되나?
아니 왜 왜 안 돼? 해도 되지.
되지.
매일 해야 돼.
그때 이제 멤버 개인별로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 슈가가 하는 말이 와, 너무
맞아. 응?
음.
자기 삶에 대한 관철을 잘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음.
음.
자존감도 높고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자부심 있고 아, 말을 너무 잘하는 거야
어, 그럴만하시지.
우리 윤기.
진짜.
음.
윤기.
그렇지.
민윤기 씨.
음.
음, 민윤기 씨. 아, 이름도 연예인이야. 어떻게 이름이 민윤기야?
그니까.
형이 있잖아, 그렇지.
민금재 형님 계시고
예.
오.
민금재님은 팔십구 년생이세요.
아, 그래.
음.
음. 아니, 한참 젊으시네.
오.
아, 그래서 저는 왜 슈가가 됐는지부터 봤는데 이게 그 슈가가 아니라 에스 유 지 에이 슈가.
달콤하잖아. 이걸 깔고 가는 겁니다, 제가.
슈가.
방송의
음.
음.
장치.
영어로 하면 슈가래요. 에스 유 지 에이의 슈가인데 이 슈가가 언더그라운드에서 활동을 할 때 힙합을 이제 하니까 힙합에서 슈가라고 하면 조금 중독성이 있다.
음.
뭐 이런 말로 쓰인다고 해요.
음. 음.
그런 의미가 있고 또 이제 또 슈가, 달콤하니까 그 의미로도 슈가, 또 그
오, 몰랐다. 음.
당연하지. 나는 그쪽이야.
중의적인 의미로 슈가라는 예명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음.
너무 달다. 음.
랩도 하고 작사 작곡 다 하는 싱송라. 비티에스에서도 지민
아, 신, 신,
아, 그렇지,
다음으로
신청라.
그렇지, 그렇지. 곡 쓰는 거
싱송라를
아하.
좋다고. 맞아.
최근에 싸이의 그 That That, 최근까지는 아니죠.
아, 같이 했잖아.
슈가가 작곡해서 싸이한테 같이 간 함께한 노래잖아요.
함께 했잖아, 또. 형 같이 해요, 이렇게.
오.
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방시혁 피디님께서 한 말이 너가 있기에 방탄이 방탄스러움을 획득할 수 있다. 천성을 유지하면서 멋진 아티스트가 되어라.
예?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천재 아티스트.
아, 시혁이 형님은 다 좋은데 어, 일곱 명한테 다 그렇게 얘기했을 거 아니야.
아, 그쵸.
<laughs>
알엠한테도 분명히 다른 얘기 했을
너가 중심이다.
어,
거예요.
너가 정체성이다.
<laughs> 아, 맞아.
너가 우리 그 자체다. 너가 우리 대표다.
맞아.
그럼.
굉장히 멤버들을 잘 챙기는 츤데레라고 합니다, 또.
우리 윤기?
음, 윤기.
아, 윤기가.
와우.
난 윤기가 슈취타에서 이강인과 만났을 때가 너무 인상 깊어서 내가 우리 또
아,
강인 씨.
강인이 팬이거든.
슈취타. 목소리도 좋아요.
나 진짜 팬.
거기서 둘이 만나서 서로 존재하는데 그렇게 이 two shot이 나온다고? 아, 너무 좋더라고.
음, 너무 멋있어요.
야.
사람이 진짜 멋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물론 다 멋있지만,
음, 음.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일곱 명 다 멋있지만 슈가는 뭔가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나의 심금을 울렸어.
어, 울렸어요.
어, 나머지는 나머지는 그냥 멋있고 슈가만 되게 멋있다.
그냥, 음, 오케이.
최애를 꼽자면, 한 명 꼽자면,
아, 그렇지. 아, 최애는
그럴 수
음.
있을 수 있지.
있지.
음.
뭐 일곱 명이 다 주인공이지만 그 중에 최애를 꼽자면 슈가.
아하. 좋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이돌에 대해서 우리 한국 사회는 특히나 더 관심이 많잖아요. 해외에서도 케이팝 스타 하면서 요새 더 그 이십 대, 삼십 대층들의 팬들이 늘고 있고,
음흠.
음,
이 아이돌 문화 또는 우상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왜 이렇게 열광을 하는지 좀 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인기가 왜 그렇게 많을까요?
그러니까 아이돌이 꼭 비티에스라기보다는
음, 아이돌. 음.
음. 성장 서사 때문이 아닐까요?
아, 또 서사에 미치는.
음.
그런 분들, 특히 방탄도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다 성장 서사에 좀 몰입하시는 분들이 있고, 음, 또 배우 직업과 다른 점이 아무래도 또 아이돌은 친근한 느낌이 있고, 또 데뷔 전부터 유튜브에 꾸준히 그런 게 올라오고, 또 데뷔한 순간부터 성공하기까지를 다 지켜볼 수 있는 플랫폼이 너무 많기
맞아. 맞아. 항상 열심히 하고. 음. 맞아.
아하.
때문에 거기서 더 친근하고 또 그 시절을 공유하는 그런 추억들과 쌓여가지고 더 열광하게 되지 않나.
음.
성장 서사 좀 큰 것 같아요, 아이돌은.
음.
아이돌. 아니, 그런 거지. 배우, 연예인, 아이돌 다 잘생기고 다 예뻐.
음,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끼와 재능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아이돌이라고 봐.
음.
흐느적거리잖아 막.
흔적이 최대 표현이에요, 혹시?
어, 그렇지. 아, 나는 굉장히 좋은 표현이야.
아, 극찬.
아, 그렇지.
극찬 표현, 오케이.
그러니까 배우분들이 물론 연기로서 많은 것을 표현하지만 이 친구들은 언제나 실시간으로 뭔가 살아있는 느낌?
음,
노래하고 춤추고 표정,
음, 그치.
생동감 다이내믹하죠.
연기 그런 것들이 무대 위에서 다 표현이 바로바로 되니까
음,
음.
또 이 접점도 잦아요.
맞아, 맞아.
맞아.
배우들은 작품 하나에 몇 개월씩 걸리고
음,
음.
사실 그게 우리한테 자주 노출되진 않는데 워낙 이제 또 아이돌들은 그런 거에 특화돼 있기 때문에
음.
음,
무대만 해도 앨범 하나 내면 한 주에 몇십 번씩 노출이 되고
맞아.
음.
에스엔에스도 워낙 활발히 하고 또 아이돌이라는 표현 자체가 젊잖아.
맞아.
음,
젊은 친구들에 대한 어떤 갈망, 소통, 우상화, 영웅
음,
음.
이런 것들이 아이돌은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
음.
음,
진짜 신기한 건 날이 갈수록 세대를 거듭할수록 미모나 잘생김이 갱신돼.
맞아, 맞아.
이게 업그레이드
음,
너무
되는 게 진짜 말이 안 돼.
맞아.
신기해. 멈춰있질 않아.
내 이전 세대의 아이돌로 하면 뭐 소방차 뭐 이런 분들. <laughs>
어젯밤이야, 그건가?
철이와 미애?
그렇지. 은방울 자매 이런 분들.
저,
<laughs> 아, 내 윗세대. 나 분명히 말하지만 내 윗세대. 그리고 나는 뭐 에스엠 일기들, S,
오케이. 일기?
에이치오티, 에스이에스, 핑클.
에스이에스 이런 친구들의 미모가 당시 뭐 유진 말도 못했거든. 핑클의 성유리?
아, 근데 지금 봐도 예뻐.
아, 물론 지금도 이쁘지만 지금 장원영 같은 친구들을 보면 아이브에 이건 사실 그냥 에이아이 같아.
음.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 은우도 그렇고
아, 은우는
아,
아스트로.
사랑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건 진짜
요즘 진짜,
방송 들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야? 예?
사랑합니다.
요즘 너무 진짜 미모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진짜 음.
전 서브웨이 지나갈 때마다 고개를 돌아가요. 고개가.
어, 나는 메가커피에서 손흥민. <laughs>
써니.
써니!
좋습니다.
이렇게 두 분이 말한 거랑 해뜨기랑 빈치가 말한 거랑 똑같이 팬들과 그러니까 비슷해. 팬들이랑 연, 어, 너무 비슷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색다른 시각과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너무 비슷해.
견해.
어, 너무 비슷하고 그 배우는 왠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서 배우는 항상 뭔가 그 얼음장 같은 표정?
약간 신비스럽지.
좀, 어, 신비주의를 유지해야 한다는 그런 문화가 좀 있는 것 같고 아이들은 오히려 팬들한테 더 친근하게 다가가야 하는 직업?
음, 음, 음. 맞아. 음, 음,
좀 이런 문화가 아예 있는 것 같아. 물론 지금은 많이 깨졌지만 그래서 팬들 뭐 버블이라든지 그 유료 서비스 같은 걸로 팬들이랑 직접 대화도 하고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또 팬들이랑 또 소통을 활발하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그 유사연애 감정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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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여성분들이라면 공감하실 텐데 그 유사연애 감정이 아이돌 문화를 더 크게 만들고 그 사람한테 더 빠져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어호.
유사연애.
음.
유사연애.
유사연애 감정이 배제할 수 없죠.
음, 사랑에 빠진.
그래서 저 사람이 나를 봐주니까 라이브 방송으로 봐주던지 아니면 버블로 봐주던지 뭐 다른 기타 등등 뭐 플랫폼으로 봐주던지.
음,
음, 제페토.
음. 아, 제페토 아직 살아있나요?
음, 예? 뭐 위버스 이런 것도 있잖아.
음,
아, 그래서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자꾸만 나를 봐주고 내가 있다는 거를 인식시키는 말들을 해주니까 아,
나를 감시하고 있다.
음. <laughs> 감시요.
감시보다는 <laughs> 감시보다는 나라는 존재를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맞지?
아,
걱정해주고 팬들 사랑한다는 말에 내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지, 암묵적으로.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관계의 끈끈함을 더 키워나가고 싶은 게 기저에 있는 거 아닐까. 저도 덕질을 했던 사람으로서.
음.
누구?
언제 하셨어요?
중고등학생 때 많이 했죠.
누구 하셨나요?
저는
조용필? <laughs> 할 수 있잖아.
바운스, 바운스.
때, 아, 그럼 저도 약간 에스엠피가 흐릅니다.
할 수 있, 아, 아, 할 수 있지. 아, 그럼.
어?
에스엠 아이돌 진짜 많이 좋아했고.
어디 흐르죠?
어디 검사가 잘못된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어, 그래.
보입니까? 에스엠 아이돌 진짜 많이 좋아했고 신화도 좋아했고요. 동방신기에 진짜 미쳐 있었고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가 또 다섯 개로 나뉘잖아. 내가 예전에도 얘기했었는데.
뭐?
다시
멤버별로
그 팬 그룹 카시오페아 안에 그, 그,
어.
또 팬클럽이 있어.
어, 유닛 같이 뭔가
진짜?
내가, 내가 이걸 알잖아, 동생.
그게 있어. 음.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
몰랐네.
어, 이름이 다 있어.
근데 안에 뭔가 그 안에 또 이제 가지치기로 막 나와.
음.
와, 볼 수 없는 형태네.
계보도가 있어.
그래서 콘서트 가잖아요.
오, 어.
그러면 그 언니들이 이제 명함을 나눠줘. 뭐 우리 이거에 와줘요. 막 이러면서 가입하세요.
맞아.
막 이렇게 나오고
오.
하루만 네 방에.
침대가 되고 싶어. 음.
동방신기 진짜 좋아했었고 엑소 동방신기요?
그 중에 누구? 아, 또 무리를 일으킨 친구. <laughs>
넌 보낼 보내야 하는 그 이름인가?
이제는 부를 수 없는 그 이름 보냈습니다.
어,
음,
보내줬습니다.
오케이.
음.
정말 동방신기는 전 아 미키
미키. 미키 광수.
광수.
<laughs> 미키 마우스. 응. 진짜 앨범을 사본 아이돌 처음이고 일본 노래까지 다 외우고 다녔어
어.
어, 진짜?
진짜로. 어.
그 당시에 저는 이제 제 친구가 처음으로 에스이에스 팬지를 하는 거 보면서 어.
펜질, 덕질. 응.
응.
오집이었나? 씨디를 한 다섯 장을 사오더라고. 그래서 친구들을 나눠주는 거야.
아, 그때 그때 카세트도 있을 때잖아요.
본인 돈으로 사서 들어보라고.
그때는.
어, 씨디를 사서.
응.
그때 나는 가수의 씨디를 처음 내가 받아봤던 것 같아.
씨디. 그 당시 얼마였어요?
뭐 짜장면 오십 원 이런 거. <laughs>
아,
아 근데 진짜 몇백 원이었어.
진짜로?
아니야. <laughs> 씨디,
진짜로?
삼백 원, 삼백 원.
씨디 만 원대였어.
오,
오,
진짜로.
진짜로?
비싸다.
아, 정말로.
엄청 고가인데?
근데 너희 지금 언제를 생각하는?
짜장면이 얼마였어?
글쎄, 한 이천 원 했나? 나는 좀 있었던 때 이미.
와, 오.
동네가 물가가 좀 센 동네였네요.
아이, 그런 거 아니, 전혀 아니었어. 전혀 아니었고.
만 원이면 진짜 세다. 부자 동네였네.
진짜 비싸다.
내가 처음으로 덕질을 했던 아이돌이라고 하면 캐나다 가수.
네?
<laughs> 어, 진짜 이거.
네?
그만해, 진짜.
아, 진짜로.
누구, 누구, 아, 누구? <laughs>
그만해.
에이브릴 라빈이라고.
아, Sk8er Boi.
그렇지. 아, 저 노래야.
아,
정확히 저 노래야.
Sk8er Boi.
어, 알지.
내가 그래서 처음으로 내한 공연 간, 직접 가수의 공연을 간 게 에이브릴 라빈 내가 고삼 때.
아, 어.
음, 오.
그때 우리나라 첫 내한했어. 그래서 갔잖아. 그게 나의 아이돌.
다시 안 오신대?
안 오신대요?
지금 나보다 누나 나이가 많아. <laughs>
아, 좀 힘드시지?
어.
그럼.
그치.
음.
그 정도가 아닌가. 그 전후로는 없고, 아이돌 중에 여 아이돌 좋아하는 계보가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음.
난 탱구부터 시작해서.
아, 어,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아, 탱구.
음.
아니, 그 전에 또 소희가 있어. 만두 소희,
음.
만두소희.
탱구, 혜리.
해리?
아, 맞다, 맞다.
그리고 그렇지.
걸스데이 해리?
혜리 다음 나은이. 그리고 거기서 좀 건너뛰어서 원영이.
오. 아, 지금은
근데 이번에 원영에서 또 바뀌었어.
누구요?
윈터.
아,
우리 김민정.
윈터.
윈터.
음.
뭐야? <laughs> 정말 열받을 뻔했네. 김민자예요. 뭐야?
김민정.
양산 출신이시죠?
이제 여기까지 옵니다. 그래서 요런 계보도 그런 얼굴형들을 내가 좋아하더라고.
좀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약간 느낌들이 좀 전체적인 맥락에서
뭔가 느, 느낌들이 조금.
약간 조금 차가운 느낌을 좋아하네.
어, 그런 것 같아.
어.
음.
어, 그런 것 같아.
약간 무표정일 때 좀 시크한데 웃어주면 이제 막
근데 웃어주면이란 표현이.
살 풀리는.
<laughs>
오빠가!
어, 해줄게!
이러는, 이러는 사람인데. 어.
<laughs> 봐줄게!
어. 어?
어, 뭐야.
<laughs>
진짜 흥분.
슬랩스틱 뭐야 방금.
진짜 흥분했어. 아, 순간 나도 모르게 흥분했어. 그녀들을 한 번에 얘기해본 건 나도 살면서 처음이야.
꼈는데 저런 게 너무
내가 언제 어디 가서 이런 걸 말하겠어.
아, 맞아.
못하지.
만두소희부터 뭐 이렇게 어, 윈터까지.
그래. 탱구, 어.
나도 만두소희 진짜 좋아했습니다.
만두소이요?
어머나 소희.
만두잖아.
응.
그렇지.
만두, 별명이 만두였어.
음, 만두잖아.
아, 만두였구나.
빈치 뭐 없어요?
저는 진짜 아이돌 파본 적이 없어요.
아,
조금이라도 어, 좀 괜찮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괜찮네.
이게 심장이 뛰는 게 중요해요. 심장 탈덕은 없다고 하잖아요. 휴덕은 있어도 탈덕은 없다.
아이돌로 심장을 뛴 적이 없...
없어요, 저는. 네.
그러면 좀 좋아하는 노래.
노래?
음.
그러니까 아이돌 노래 중에서도.
아, 전 방탄 노래 제일 좋아요. 아이돌 중에서는.
그래?
아.
예전부터 방탄 노래는 거의 다 들었어.
아.
화양연화 그때 노래가 진짜 레전드였어가지고.
봄날.
전 수록곡도 다 듣고.
지오디 이런 거 안 되나?
지오디 너무 좋죠.
어, 그러니까 보통 지오디 노래 많이 듣잖아.
지오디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아니요, 지오디는
뭐 지오디의 길이라든가 촛불 하나, 하늘색 풍선.
음.
길은 아는데 저희가 알기는
어? 그 정도는 아니잖아.
나는 Saturday Night도 좋아해.
아니지. 주변에 지오디 <laughs>
Friday Night이지.
아, Friday Night. 아니야, 그 다음에 다시 컴백해서 나온 노래가 Saturday Night이야.
모르네.
손담비 아니야 그건?
그 토요일 밤에고 Saturday Night이 또 있어.
토요일
그래?
Friday Night이 이제 있고, 어, Friday Night이 원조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앨범에 모여서 냈, 냈어.
원래 원조. 어, 그래?
그 제목이 Saturday Night이야.
밤을 좋아하시는구나.
음, 어, 그럼요.
음.
저희 다 야행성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 Friday Night 노래 진짜 좋아요. 어쨌든
세대가 다르네요.
좋습니다.
덕질 행복했습니다.
좋습니다.
전 최근에는 고삼은 블락비로 버텼고, 블락비 노래 진짜 명곡 많아요.
요즘 또 우리 누구야?
블락비.
세븐틴 동생들 열세 명의 아이들.
아, 상 받았잖아요, 마마에서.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아, 마마를 또 휩쓸었지.
아, 수상소감.
또 지금 뭐 커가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뭐 스트레이키즈 이런 친구들.
음. 아, 스키즈 노래 좋습니다.
아, 너무 훌륭해요.
걔네도 완전히 우리나라보다 해외에서 인기 더 많고
와우.
맞아.
다 작사 작곡 본인들이 하잖아요.
진짜 능력자들.
어, 진짜요?
그럼.
스리라차라고 노래 만드는 세 명이 있어요.
음.
그렇군요.
좀 공부를 해야 돼.
대단한 친구들 진짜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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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가 영상에서 이 장면, 이 노래 부를 때 가장 심금이 울렸다.
나 불타오르네.
심장이 뛰었다.
진짜 전주 바뀌는데 와, 나 진짜 뭐 불 붙은 줄 알았어 진짜.
하야.
<laughs> 이러면서 모니터 뒤를 막 이렇게 볼 정도로.
전설의 삼삼삼 아시죠? 춤. 삼 분 삼십삼 초의 그 춤.
삼삼삼? 어, 몰라 그건.
유명하잖아. 에이, 모르네 방탄 잘.
어?
나 알아.
뭔데? 무슨 춤인데?
삼삼삼. 삼 분 삼십삼 초.
무슨 춤인데요?
설명. <laughs> 동생 그거 다 맞아.
네, 설명,
<laughs>
<laughs>
설명해 주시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후반부에 그 춤, 지민이 센터 서가지고 하는 춤 있어요, 그거. 약간 요, 요 춤 있잖아요.
음.
따라할 수가 없는데, 파이어 하면서 추는 거, 아, 마지막. 그거 제일
아!
아니, 뭔지 알지.
댄스 브레이크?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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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뭔지 알지,
아, 알지,
그 춤이 진짜
뭔지 알지.
알지.
전설의 삼삼삼을 보여줘.
그걸 삼삼삼이라고 그러는구나.
그럼요. 삼 분 삼십삼 초. 맞겠지?
네이버에 삼삼삼 치니까 삼삼삼 양치.
<laughs>
중요하죠. 하루에 세 번, 삼 분간
초등학교 때 국룰 아닙니까?
세 번 해야죠. 양치는 꼭 합시다.
양치 다섯 번도 괜찮아요.
이, 이빨이 아프겠어요, 그 정도면.
시간 날 때마다 하세요, 여러분.
<laughs>
치아 사이가 보여야 돼.
진짜
치어서이가 뭘.
어, 진짜 그 정도로 이걸 해줘야 돼.
어, 건강하시네.
끼어있지 않게? 양치 몇 번 하세요?
오빠 세 번은 해?
<laughs> 야, 찔렸다, 찔렸다.
아니, 나 벌써 오늘 두 번 했지.
찔렸어 지금.
두 번 했어?
아, 오늘 두 번 했어?
아, 왜냐면 점심에 사무실에서 하니까.
오케이. 아침에 하고.
아, 그치, 그치.
음.
아,
아침엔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이거 무슨 방송? 역시 우린 어 우리 우리 수준은 이 정도인 방송.
위생적으로 놀죠.
웃겨.
똥, 양치 이런 거.
하루 세 번에 대한 질문은 너무 외람되네.
<laughs>
<laughs> 뭐 일주일에 몇 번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뭐 헬스를 가나 내가? 어? 뭐, 뭐 헬스 일주일에 몇 번 가고 이것도 아니고 하루 양치 세 번 하나?
어, 세 번 하세요.
아, 진짜
열심히 합시다, 양치.
음.
웃기다.
네.
나는 그거 다이너마이트.
그래 그거. 아 좋았어요. 나도 그거 할까 했어.
아,
음, 음.
근데 불타오르네였어.
진짜.
저는 상남자도 좋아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어 상남자 좋죠.
와, 옛날. 나 중학교 때.
음,
음.
음.
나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소우주.
음, 저는 고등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전 봄날.
어, 어, 나도 봄날.
어
나 봄날 진짜 좋아.
벚꽃이 떨어져.
딱 그 감성이 있어요, 봄날은.
산소가 부족한가?
<laughs> 언니가 좀 아파요, 요즘.
그러니까 산소가 많이.
<laughs>
아, 재밌어.
화양연화께 최고야.
음, 국위선양하는 친구들이니까.
우리 동생들.
음,
자 언제나 형이 응원하고
감사합니다.
음, 되게 이, 어우, 연락 주세요, 방탄소년단 분들.
진심으로 연락하면 소주 한 잔 살 테니까.
방탄소년단 사줄 것 같은데요.
음. 아, 이제 군대 가신 분들은 시간이 많으니까 우리 팟캐스트를 들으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laughs>
아 그렇지.
음.
아 Yet to Come을 또 리뷰하는 방송은 사실 많지 않아.
아, 맞아. 맞아.
음. 이건 진짜 팬 아니면.
진짜 뭔가, 음.
그치.
지금 솔직히 우리나라 아이돌 케이팝의 최정상에 있는 친구들이니까
음.
지금이요?
네?
앞으로도 쭉 forever.
과거부터 제가 눈 감는 그날까지.
전설이죠, 역사. 얼마 안 남았네요.
어? <laughs> 그날까지 한 번쯤 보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너무 추천드리고요.
한 번쯤이요?
아, 한 다섯 번씩 봐야죠.
그렇죠.
하루에 한 번씩.
그냥 매일 틀어놔야 돼, 그거 그냥.
네, 아침에 이제 회사
음, 음.
스트리밍 하세요.
플레이리스트처럼.
준비하실 때 틀고 저녁에 이제
그럼.
음.
세수하시면서 틀고.
양치하면서 틀고.
세수를 하나요?
<laughs> 세수하죠.
세 번 하시나요?
이중 세안 꼭 해야 합니다.
<laughs>
<laughs> 삼삼삼 세수.
삼삼삼 세수. 오케이.
그러면 오늘 아담한공작소 여기서 문을 닫겠습니다.